내 생각에
올렸어야 돼. 지금 봐봐. 지금 얘네들
준비됐습니다. 네.
더 벌렸어야 된다. 지금 우리 지금 공격할 때 앞에서 지금 1번
나이스! 주영이 나이스!
좋아 조용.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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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주영이 거, 주영이 거, 의인이. 종원이, 종원이, 종원이. 윤철이, 의인이. 주영 내려와, 그렇지, 주영 내려와. 끝까지 봐. 오케이. 굿수비야, 굿수비, 굿수비. 자, 종원아, 종원아. 볼 바꾸고 그다음 커팅이야, 그다음. 너무, 너무 빨라도 안 돼. 윤철아, 승현이 내려줄 때 제대로 잡게 내려줘야 돼. 어?
엔드에서 14초.
왜 터치아웃인데? 터치아웃. 터치아웃인데 왜 14초야?
10초야, 10초. 5, 4. 반대, 반대, 그렇지. 찬스. 꼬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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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록. 주영이는 꼬록을 쓸 줄 몰라. 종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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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원이. 종원이 어디가, 종원이 어디가, 종원이 어디가?
종원이 형 자리만 지켜, 종원이 형.
종원이 어디가 너? 왼쪽이잖아, 그렇지. 왜 가냐고.
Shot clock이에요, shot clock.
종원아 들어가지 말라니까. 왜냐면 뒤쪽에 있어, 공격자가 있어. 있어. 들어가지
심판이 없나?
여기 심판 봐주고 계신데.
1번이 문제다, 1번이.
어떻게 하지? 종현이 형
아니, 종현이가 1번 가가지고 너무 아까워.
그만
오케이, good.
안 불었어, 안 불었어.
Good, good, good. 승현아, 승현아, 컷 오는 것도 봐줘, 컷.
Nice! Nice!
예.
아, 좋았다, 윤철아. 윤철아, 수비 빡세게!
아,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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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괜찮아? 쟤 약간 부정맥 온 것 같아서 나처럼 쟤. 좀 쉬어요, 좀 쉬어. 좀 쉬어, 좀 쉬어.
1번을 아니지. 보시는 애를 한번 투입을 해봐요.
급하게 다.
주영이 형, 박스 좋아. 박스 좋아요.
의인아, 의인아, 침착, 침착. 자리 잡어, 자리 잡혀서 해. 주영이 올라가, 주영이 올라가야지. 그걸 지금 주면 어떻게 이씨.
은희 형 수비 좋았어, 은희 형.
윤철아, 더 벌려. 벌려서 받아. 벌려서 받아. 나와서 받아. 그렇지.
리바, 리바.
Good 패스, good 패스, good 패스, 까비, 까비.
그러면요, 저 빨간 1번 보고 좀 참고하면 돼요.
예?
네.
쟤는 1번이 아니야.
아, 그래요? 5분 28초. 왜 뭐 잘라야 돼?
아니야. 상관없어.
아이고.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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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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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Good shot, good shot.
심판 볼게요, 심판.
심판 한 명 봐줘.
저 조현이 형 보면 안 돼.
앞선도 빡세야지, 앞선도.
앞선.
한 타이밍 좀 늦어. 아유, 누를 때가 아니야. 오른쪽 줘야 돼. 아유, 공 튀길 때가 아니야.
야, 돌파할 때 안 다치게. 돌파할 때 안 다치게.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잘 봤어. 에이. 야, 앞선 수비 제대로 붙어, 붙어.
카운트 카운트.
20초!
수비도 안 되고. 앞선 수비도 안 되고.
좋아! 백코트, 백코트 좀만 버텨요.
Travel travel.
어피 어피.
사이드 사이드.
7초 7초. 결국 지었어. 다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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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여기 공격. 안 닿았잖아. 봤어요? 공? 자, 아무도 안 맞았으면, 자, 화이트 여기서 공격, 여기서 공격. 화이트 여기서 공격.
맞았대 맞았대.
아, 맞았어, 맞았어? 그 빨간 볼이잖아, 빨간 볼. 어. 안 맞으면 저기야.
리바운드!